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더운 날씨에 또 장마가 또 시작되어서 앞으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는 우리 시점에 왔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깨달음이 자꾸 와야 됩니다. 읽고 나면 또 깨달음이 오고 깨달음이 오고 깨달음이 와야 됩니다. 그 깨달음 속에서 나의 신앙은 내가 지켜야 되고 나의 생명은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물론 전체 책임은 예수님이 하십니다만은 내 신앙은 내가 책임질 만큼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법을 모르면은 법 속에 재판을 받게 되지요. 내가 몰랐다 그러면 안 되지요. 천로역정에 보면 이제 마지막 관문에까지 갔습니다. 바로 천국 문 앞에까지 갔는데에 기독교는 천국 문에 들어가려니까 검문소에서 조사를 하거든요. 천사들이 너 어디서 오느냐? 내 암흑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어떻게 증거를 보이라. 그러니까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나는 바로 생명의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래 오케이. 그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뒤에 따라온 친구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친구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그냥 그 친구는 세상 좋고 교회 좋고 해가 남 따라가듯이 남이 걸음지고 장에 가면 걸음지고 따라가는 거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그래 살아왔어요. 교회 가면 날 봐주겠지. 그래서 여기저기 마음대로 살다가 기독도 뒤에 따라갔습니다. 아, 내 친구가 저 천국 들어가네. 나도 들어간다. 들어가는데 뭐야 딱 막아서 너 어디서 왔느냐? 내 암흑에서 왔습니다. 네가 그럼 여기 들어갈 자격이 있느냐? 증 보여. 확인서를 보여. 확인서가 없네. 나는 우리는 그런 거 못 받았는데요. 생명의 확인서가 없었어요. 생명을 얻어 구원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못 들어가고 바로 저 지옥으로 가라. 1편이 끝납니다. 2편은 가족이 또 구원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우리 천로 역정입니다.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누이 좋고 배부 좋다 해서 아무렇게 살다가는 그 앞에 갔을 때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 사명자는 사명자대로 답이 있어야 되고 구원받은 성도는 성도의 답이 있어야 됩니다. 그 가장 공통적인 건 뭐냐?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의 생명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 앞에 갔을 땐 통과되지, 그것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 교회가 크고 좋고 아무리 우리 부모가 우리 가족이 예수 잘 믿는다 해도 내가 안 믿으면 아무 소용없어. 내가 믿어야 돼. 내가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좀 알고 믿음이 여러분에게 선물로 믿음이란 선물을 받았을 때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이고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의 원리는 도대체 뭐냐? 이 성경의 원리가 뭐냐? 성경이 뭡니까?
그 성경은 성경책이다 그래 아는 것이 아니고 이 내용에 성경 내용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 성경 읽다가 읽다 보면요, 구구절절 내게 해석이 다가옵니다. 구구절절입니다. 구구절절. 이 성경이 얼마나 많습니까? 단어에도 엄청나게 많고 페이지수에도 1756쪽, 권수로 따져도 66권이나 많은 성경을 내가 다 알지는 못해. 전체는 알아. 전체 성경이 뭐다라는 건 전체를 알고. 성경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자체로 뭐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한마디로 말씀입니다. 말씀. 성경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게 우주의 시작입니다. 우주와 지구는 어디서 왔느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거는 자꾸 인간이 만드는 학문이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철학이라든가 뭐 과학, 진리 이거 자꾸 따지는데 말씀 그대로 성경이 하나님 우리에게 직접 주신 다이렉트로 주신 그 성경 말씀입니다. 말씀. 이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다이렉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 들을 수 있는 뭐가 귀가 열려야 됩니다. 귀가 열릴 때부터 우리는 신앙생활이 옛날같이 율법에서 고생하는 거죠. 아주 순조롭게 다 갑니다. 성경 말씀을 다이렉트 들어야 됩니다. 뭐 할 때? 성경 읽을 때에. 어떻게 읽느냐? 전체를 통째로 읽을 때에 그 소리가 들립니다. 그걸 들어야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없이, 신앙생활입니다. 생활의 어려움 말고 신앙생활에 어려움 없이 내 영혼에 영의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거 없이는 어렵습니다. 율법을 지키려니 새벽기도도 안 빠지고 가야 되고 철야도 안 빠지고 가야 목사님 눈에 그건 전부 다 율법입니다. 목사님 눈에 잘 보여야지. 없어도 있는 척 해야 되지. 이게 율법주의고 율법의 행위로 따르고 애쓰고 힘쓰는 거 아닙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 빠져서 평가를 합니다. 신앙이 좋다 평가하고 나쁘다 평가하고 저 사람은 게으르다 저 사람은 못 깨달았다. 우리는 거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성경 시작은 어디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우주와 지구는 어디서부터 왔느냐? 어디서 왔느냐? 태초부터 왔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보다 높은 거 없습니다. 말씀보다 더 위대한 것도 없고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목사님 설교가 중요하고 장로님 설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말씀이 성경이 더 중요합니다.
성경하고 틀리게 말하면 그건 틀린 겁니다. 성경하고 틀리게 말하면 그건 잘못된 것이 많습니다. 성경만 말해, 성경만. 성경만 말하는 설교가 아주 핵심 있고 은혜롭고 생명을 주는 설교가 되겠죠. 성경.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요한복음 1장 1절을 읽고 자기가 한번 죽어야 돼요. 나자빠져야 돼요. 깜짝 놀라야 돼요. 내가 이때까지 몰랐던 것이 이게 있었구나. 여기에 깨지면서 회개의 눈물이 나오고 자기 자신을 살펴볼 수 있고, 이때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가 모르고 살아왔구나, 내가 억울하게 살아왔구나, 속고 살아왔구나, 이게 막 한꺼번에 깨져야 돼요. 이 회개입니다. 회개. 리턴 돌아가는 겁니다. 어디가? 우리 고향으로, 본고향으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처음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무것도 없는지에 창세기 1장은 땅이 공허하고 혼돈했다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했죠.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그것이 양자 붕괴입니다. 붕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부터 우주는 시작되고 지구는 시작되고 인류가 시작됩니다. 아주 요한복음 1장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성경 읽다가 이것이 발견되어지는 것이 계시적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단계가 딱 옵니다. 그때 가지고는 포토리딩 매일 하십시오. 빠짐없이 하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뭐 복잡하게 생각하다 이것만 다 생각하면 묵상되면 이거보다 중요한 거 없다. 정치보다 중요하고 사상보다 중요하고 세계보다 중요하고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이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이게 가장 중요하구나. 여기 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이걸 못 깨달으면 아무것도 안 깨달아집니다. 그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성경만 있었느니라. 태초에 이것만 있었, 태초에 성경만 있었느니라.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서부터 시작 안 하면은 그것은 자칫하면 잘못 다른 길로 빠집니다. 태초에 성경만 있었느니라. 그 성경은 곧 하나님이라. 그 성경이 곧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 성경은 곧 누굽니까? 예수님이다. 예수님. 우리가 자꾸 하나님 아들 하니까 후에 태어난 걸 생각하는데, 태초에 성경과 예수님과 말씀은 태초부터 있어. 태초부터. 이 우주가 지구가 시작된 처음부터 있었던 예수님, 하나님, 성경. 만물이 거기서부터 만들어진 만물이.
아시아 5대양 6대주 별들이 전부 다 거기서부터 누구에게부터 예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다 만들어요. 이 성경으로부터 다 만들어졌어요. 우주가. 그리고 뭐가 중요합니까? 성경이 중요해요. 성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경을. 우리는 성경을 가장 등한시하는데 목사님 말씀이 더 중요한 걸 생각하는데 성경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등한시했으면 안 되는 중요한 사건이 요한복음 1장 창세기 1장입니다. 만물이 다 창조되었습니다. 그 안에 뭐냐? 생명이 생명. 말씀은 곧 생명이다. 생명. 생명은 뭡니까? 삶 아닙니까? 천국 아닙니까? 생명은 천국입니다. 행복입니다. 죽음 반대 생명. 살아있다 이죠. 신선하다 이죠. 호화롭다 이죠. 행복입니다. 생명이 있었는데 그 생명은 빛이다. 사람들의 빛이라. 성경이 사람들의 빛이고 예수님이 나의 빛입니다. 빛이 사람 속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빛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은 곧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 성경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빛이 있는 사람이요. 조금 비건 좀 약간 비슷한 얘기를 듭니다. 성경이 많이 든 사람에게는 몸에서 빛이 나갑니다. 빛이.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는 사람은 빛이 많이 나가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이 그 속에 있으니 내려오니 빛이 났어요. 그래서 모세의 그림을 그릴 때에 뿔을 그려요. 빛을 그리려니까 그릴 수가 없어 뿔을 만들었어요. 그게 모세가 받은 빛입니다. 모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설교하거나 대화할 때 보세요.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 얼굴에서 그 표현에서 나타나는 거 뭔가 다른 게 있어요. 그 빛입니다. 빛. 생명의 말씀 빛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게 스며서 나갑니다. 바깥으로. 성경 많이 읽으면요, 미인 됩니다. 미인. 미인 돼요. 전도서 안 나옵니까? 성경을 많이 읽으면 미인이 된다 그래서 미인. 전도서 8장 1절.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니라. 이겁니다. 사나운 사람이 성경을 많이 읽으면 지혜가 있음과 동시에 사납지 않은 사람으로 변하고 광채가 나고 미가 나타나요. 미가. 속에서 화장품 발라서 미가 아니고 마사지해서 미가 아니고 속에서는 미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은 미요, 광채요, 빛이요, 힘입니다.
그 성경을 많이, 하나님 말씀 빛입니다. 빛이 내 속에 항상 거하다. 시편 1편 안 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밤낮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성경이 있어야 묵상하죠. 성경이 있으려면 내 속에 성경을 집어넣어야 돼. 성경을 집어넣는 게 포토 리딩입니다. 집어넣고 묵상하는 거 여러 가지 뭡니까? PM법, PM법. PM법으로 성경을 많이 내 속에 집어넣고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얼굴에 광채가 나고 하나님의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믿음 좋다고 뜨더라도 여러분이 그 앞에 세워서 말할 때 들어보세요. 빛이 나오는가? 뭐 빛이란 건 얼굴이 예쁘가 나온 게 아니고 그 뭔가 모르게 얼굴이 개미되고 말랐어요. 그 뭔가 모르게 하나님 빛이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말씀 빛, 태초의 말씀이 그 말씀이 있는 사람입니다. 내 속에 말씀이 있게 하려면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면서 가장 통합적으로 읽는 것이 PM법으로 읽으면서 한꺼번에 많은 것을 집어넣을 때 그 빛이 나오기 시작하는 기독 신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